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도 열심히 공부할 준비가 되었나요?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네, 오늘 두 번째, 토픽에 자주 나오는 글 두 번째예요. 초대하는 글입니다. 초대하다. 자, 보통 우리 생일을 초대하거나 결혼식, 행사, 모임 등의 손님들을 초대하려고 알리는 글이에요. 자, 그래서 이 초대하는 글을 읽을 때는 누가 누구를 왜 초대하는지, 그리고 초대는 보통 어디에 오세요, 언제 오세요, 어떤 시간이나 장소를 같이 가르쳐 줄 거예요. 그래서 초대하는 글을 읽을 때 우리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그럼 글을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글이에요. 자, 역시 우리가 글을 읽을 때 제일 위에 먼저 보세요. 초대합니다. 자, 제목으로 우리는 알 수 있어요. 초대하는 글.